종강을 맞이해 나는 본가로 가고 있다. 지금 이 들리는 매미 소리는 그냥 배경음을 넣어야 할 것 같아서 녹음을 한 것이다. 짐이 무거워서 카메라가 흔들린다. 너무 덥다. 살려줘. 짐이 아주 더럽게 무겁다. 하이, 잘 다녀, 어, 다시 오고 싶진 않다. 치과에 가는데 짐을 너무 많이 가지고 가면 왠지 범죄자 같은 느낌이라서 짐을 놓고 간다. 사천 원 더럽게 비싸다. 교정을 하러 가는 곳인데 겁이 많이 났다. 지금 더럽게 아프다. 겁내길 잘한 것 같다. 어, 짐 둘 곳이 많은데 왜 굳이 사천 원을 주고, 아이고 참. 배가 고프지 않아서 에이드만 하나 시켰다. 이제 버스를 네 시간 동안 타고 본가에 가야 한다. 짠! 네 시간을 버스 타고 본가에 도착했다. 순간이동 성공. 이거는 치과에서 받은 것이다. 그렇게 가방에 고대하면서 가져온 나의 건담, 나의 취미생활 한 세 달 정도 못했는데 이제 만들 수 있다는 생각이 정말 눈물이 난다. <laughs> 여기부터는 약간 텐션을 높여서 하겠다. 노동요를 틀기 시작한다. 해야 할 일이, 일이, 일이 있기 때문에. 아이씨 뭐라니. 자, 시작. 노동요. 전등 켜고 선 뽑고 키보드 저때 스페이스바가 나가 있어가지고 애먹었다. 열심히 열심히. 성공. 컴퓨터 선 연결, 선 뒤로 빼고, 아 아니구나. 어, 어쨌든 선 뒤로 빼고 올리고 다시 내리고 설치하고 올리고 내리고 어 열심히 열심히 어 어쩌고 저쩌고 어 뭐라도 말을 해야 될 것 같아서 하고 있는데 솔직히 뭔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다. 거의 다 끝났다. 조금만 더 보자. 다 했다. 진짜 다 했다. 오케이. 자, 모든 설치가 마쳤다. 이제 컴퓨터만 커지기만 하면 끝이다. 뭔가 이상한다. 켜지지가 않는다. 켜지지가 않는다. 이상하다. 나의 설치는 완벽하다. 내 완벽한 설계에 의해서. 미안하다. 발음이 잘 안된다. 어쨌든 다시 원인을 찾아보기 시작한다. 그냥 전원 코드가 꺼져 있었다. 멍청한 나 자신. 성공.
컴퓨터가 켜졌다. 만족한다.